비트코인 역사적 최대 청산의 날, 아직 한 발 남았습니다. 비트코인 알트코인 가짜 반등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제 시작일 겁니다. 오늘 이 영상 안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답이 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트레이딩에 집중한 나머지 코가 커져버린 트레이더 코주부입니다. 자, 먼저 어제 관점 복귀부터 하고 가겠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비트코인 역사상 최대 위기가 될 수 있는 지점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제 영상에서 백십육 케이를 뚫어내지 못한다면 결론적으로 추가 하락이 남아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 구간에서 단순하게 반등만 예상하고 롱 포지션에 진입한다는 것은 매우 위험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자세한 영상 내용을 복귀를 해본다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저 레버리지 비중 관리로 숏 포지션을 매집할 계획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최대 이 백십팔 케이 구간까지 천천히 숏 포지션을 매집할 계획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언제나 그래왔듯이 저는 이렇게 말로만 씨부리는 또 트레이더가 아니죠. 항상 타점 인증을 해드렸는데 이번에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저는 보시는 것처럼 숏 포지션에 대한 매집을 계속해 나가고 있고, 현재는 또 다시 한번 하락폭이 가중이 되면서 성공적으로 포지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연휴 동안 있었던 역사상 최대 청산이 일어난 날, 또 그때 당시에 엄청난 폭락으로 인해서 수많은 롱 포지션들이 청산이 됐는데 저는 그거에 굴하지 않고 이렇게 저가권에서 롱 포지션을 완벽하게 오픈을 했습니다. 그 뒤 두 번에 나눠 걸쳐서 포지션 종료를 했는데, 보시다시피 첫 번째로 백사 케이 때 오픈했던 포지션을 백십삼 케이 부근에서 정리를 했고, 두 번째로 이 이후의 눌림 과정에서 일어나는 백십일 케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롱 포지션을 오픈, 또 백십삼 케이에서 포지션 종료를 했습니다. 즉 여러분들께 결론적으로 지나고 나서 하는 말일 수도 있지만 이때 당시에 저는 계속 계속 하락을 말했습니다. 연휴 기간 동안 남들은 다 뭐 백삼십 케이 뚫는다, 비트코인 이억 간다 할 때 저는 계속 하락을 외쳤습니다. 제 옆에 있는 와이프가 이거를 인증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저는 하락에 대해서 자신있게 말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 정말 악플이 어마어마하게 달렸어요. 근데 결국에는 백 케이 부근까지 큰 폭락이 나타나면서 제가 기다리고 있던 자리에서 큰 피해 없이 롱 포지션 오픈을 성공할 수 있었던 겁니다.
즉, 트레이딩은 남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본인만의 기준에 맞는 매매를 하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에서 제가 어떤 부분을 알려드릴 거냐, 제가 깔끔하게 두 가지 목차를 담아왔습니다. 비트코인 결국 저는 여기까지 폭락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여기서 숏 포지션을 종료하며 여기서 롱 포지션을 오픈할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에 대한 모든 관점을 제가 오늘 영상에서 공개를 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비트코인 결국 제가 여기까지 폭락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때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근거 자체가 계속 계속 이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일 겁니다. 일단은 지금 어저께 또 그저께 나왔던 반등 자체를 저는 뭐로 보고 있냐, dead cat bounce로 봤거든요. 이 dead cat bounce가 뭐냐, 이렇게 하락 추세로 진행되는 와중에 잠깐의 반등을 줍니다. 이때 많은 수의 개미들이 아, 이제 진짜 찐 반등이다 하고 여기서 롱 포지션을 오픈을 합니다. 근데 다시 한번 강하게 하락이 나오고 또 반등이 나오는 척하고 또 강하게 하락이 나오고 이런 형태로 지속이 될 수가 있다는 말이죠. 그러면 네 시간봉 타임 프레임을 한번 봤을 때 보시는 바와 같이 잠깐 반등을 하나 했으나 다시 한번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즉 전저점을 이탈할 확률이 이 dead cat bounce의 이론대로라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이고, 그에 대한 근거로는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이 빨간색 박스 구간인 에프브이지 구간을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 적나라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 시장은요 여러분들, 이런 관점 하나하나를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체크하지 못한다면 우리가 진짜 호날두처럼 이렇게 전용기 타고 비행기 탈 걸 우리 그냥 세탁기나 주방에 앉아가지고 이런 꼴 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그거 방지해 드리고자 여러분들께 이렇게 목 터져라, 진짜 피가 터져라 방송을 하고 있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뭐 하여튼 잡소리는 여기까지 하고요. 일단은 보면 이 에프브이지 구간, 즉 빨간색 매도 블럭 구간을 뚫지 못하고 내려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이 밑에 있는 초록색 구간과 빨간색 구간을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이 빨간색 구간과 빨간색 구간을 각각 매도 오더 블럭, 또 초록색 구간을 매수 오더 블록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빨간색 구간은 세력들이 숏 포지션을 현재 오픈한 평단일 수도 있으며, 이 초록색 구간은 이 롱 포지션을 오픈할 가능성이 높은 강력한 매물대 지지라인이 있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이 빨간색 지금 에프브이지 구간과 매도 order block 구간에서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한 시간 봉으로 보시면 지금 현재 저는 rising wedge 패턴이랑 매우 가까워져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 rising wedge 패턴은 이 가운데서 하락 일 파가 시작됐을 때 다시 한번 이렇게 야금야금 반등 주는 척을 하다가 다시 한번 이 채널에 대한 하단선을 이탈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온다는 소리입니다. 이것을 보고 우리가 rising wedge 패턴이라고 하는데, 이 rising wedge 패턴의 근거는 이렇게 추세적으로 이 가운데서 상승 채널을 잠깐 만들고 있을 때 거래량의 감소가 대표적으로 예를 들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한 시간 봉 또 네 시간 봉을 본다면 네 시간 봉, 한 시간 봉 타임 프레임에서 이러한 형상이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또한 이 밑꼬리의 강도도 사실 워낙 하락폭이 컸기 때문에 이 밑꼬리가 사실 이후에 강한 반등을 저는 하지 못한다는 점에서 이 rising wedge 패턴에 대한 근거를 조금 더 추가하고 있고, 다만 이 rising wedge 패턴이 나오고 있는데 그 이후에 어디까지 과연 하락을 할지 이것도 중요하잖아요. 제가 아까 목차에서 설명드렸다시피. 그래서 저는 이 에프브이지 구간과 order block 구간이 위치하고 있는 일봉상 백이 케이 구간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 백이 케이 구간은 에프브이지와 order block이 같이 중첩되어 있는 위치인데, 근본적으로 저는 이렇게 하락했다가 다시 상승장으로 가는 그런 시나리오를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즉 제가 계속 설명드렸다시피 이 에프브이지 구간은 빠르게 양봉이 나오거나 빠르게 하락이 나오면 이 가운데 영역이 fair value gap이라고 비효율적인 영역을 뜻합니다. 근데 이 에프브이지 구간은 우리 초보자분들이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되거든요. 아, 이 에프브이지 구간은 언젠간 다시 터치한다. 이런 거를 머릿속에 일단 박아 넣어 두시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봉상 이 밑에 있는 에프브이지 구간을 아직까지 한 번 더 터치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rising wedge 패턴이 끝나고 저는 이 에프브이지 구간과 order block 구간으로 한 번쯤 터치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아직 네 시간 봉, 그 다음에 한 시간 봉상 rising wedge 패턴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은 사실 기정사실화가 돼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최대 백십팔 케이 부근으로 숏포지션 매집 계획을 잡은 것이 바로 이 rising wedge 패턴의 채널 상단부 저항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그러한 관점은 저는 언제나 그랬듯이 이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관점을 바뀌지 않고 계속 유지를 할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이 일목 구름대에 말씀드렸죠. 이 일목 구름대가 이게 그냥 상승으로 가려면 이 옆에 있는 양운 구름대가 두꺼워져야 된다고요. 근데 지금 어때요? 두꺼워지는 캥가 이렇게 얇은 그냥 빼빼 마른 사람처럼 뭐 병든 환자처럼 이러고 있죠.
이러면 반등이 나오더라도 큰 반등이 못 나온다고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이 일목균형표 프랙탈을 보면 이 두꺼워져 있을 때는 뭐다? 이 초록색 구름대가 양운 구름대잖아요. 이거 두꺼워져 있으면 강력한 지지라인이고 반대로 빨간색 구름대 이렇게 두꺼워져 있으면 강력한 저항대라고요. 그래서 강력한 지지를 한 번에 이렇게 뚫고 나갈 수 없으니까 밑으로 얇게 살을 쭉 빼고 다이어트 쫙 하고 이렇게 나간다고요. 이거는 그냥 무슨 기법이 아니라 투자의 원리입니다. 근데 어때요? 양운 구름대가 이렇게 얇아지고 비실비실해진다는 뜻은 아직 본격적인 반등으로 보기에는 거리가 멀다. 또 주봉으로 봤을 때도 지금 주봉상 구름대가 아직 얇아지진 않았지만 이 이격도는 또 반드시 채우고 가는 성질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때요? 지금 이격도가 많이 벌어져 있죠. 아직까지 작년 칠월달 이후로 한 번도 이 일목 구름대를 터치하지 못했다고요. 그러니까 그러한 관점상 저는 이 백이 케이 구간대가 가장 확률이 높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 어디요? 최대 백 케이까지. 여기가 바로 이 추세의 하단부, 또 라이징 웨지 패턴과 일봉상 에프브이지 구간과 매수 order block, 또 일목균형표의 구름대 지지가 이 세 개가 모두 겹쳐있는 구간이 어디다? 바로 여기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비트코인 백십육 케이에서 백십팔 케이에 대한 숏 포지션 매집 계획은 변함이 없습니다. 최종적으로는 백십 케이 이탈하는 무빙을 생각 중이고, 다만 최근 비트코인의 변동성이 매우 큰 관계로 이 백십팔 케이까지 저레버리지로 비중 조절을 하면서 공략할 예정입니다. 근데 비트코인은 그렇다 쳐도 여러분들 진짜 속에서 여러분들 속이 문드러지게 썩고 있는 게 뭐 때문이냐면 바로 비트코인이 아니라 사실 여러분들 알트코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알트코인에 대한 전략까지 모두 설명을 드릴 텐데 그 전에 잠시만요. 이번 큰 하락으로 인해서 정말 큰 피해를 입으신 분들도 많을 거고, 정말 진짜 내가 왜 이러려고 코인 시장에 들어왔나 하며 자책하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저도 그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비트코인은 역사적으로 이런 하락이 수없이 많이 반복되어 왔습니다. 지난 에프티엑스 사태도 그랬고 또 지난 코로나 사태도 그랬고 항상 이러한 파동이 존재를 해왔습니다. 근데 근본적으로 여러분들 지금은 여러분들 계좌를 불리는데 그런데 집중할 것이 아니라 초보자분들은 내 돈을 지키는 것에 있어서 어떤 원칙과 나만의 기준을 가지고 이 시장을 헤쳐나가야 되는지가 저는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오늘의 코인 스토리 공부방 있죠. 코주부의 독립 트레이더 프로젝트. 여기서 약 이천칠백여 분이 넘는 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계신데 제가 여기서 내부자 트럼프의 숏 포지션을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중요 정보가 있어야만 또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굉장한 참고자료가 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시장은 단순한 엘리엇 파동 차트로만 분석하기에 너무 변수가 크고 이 트럼프 망할 놈의 자식 때문에 차트가 굉장히 많이 깨져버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지난 비트코인이 큰 하락이 나오기 직전에 제가 어떤 자료를 하나 올려드렸는데 칠 년 비트코인 홀딩에 대한 고래가 매도했다는 정보를 여러분들 이 오늘의 코인 스토리 방에서 올려드렸습니다. 즉 지금 시장은 워낙 변수가 많기 때문에 이러한 on-chain 데이터를 활용해서 매매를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시기죠. 이거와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매매를 해야 되냐, 바로 여러분들의 무기가 필요하다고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도 백이 케이까지의 순간적인 폭락 당시에 여기서 롱 포지션을 오픈할 때 얼마나 살이 떨렸겠습니까? 남자분들은 무슨 소리인지 아시죠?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제가 이렇게 여기서 롱 포지션을 오픈하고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당연히 이렇게 변동성 높은 장에서는 사실 차트와 기법보다 심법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십일 년차 코인 트레이더잖아요. 얼마나 많은 숱한 좌절과 청산 경험이 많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겪어본 바로는 심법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흔들리지 않고 이러한 포지션을 결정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저의 모든 노하우가 녹아있는 바로 이 로켓 지표입니다. 이 로켓 지표는 해당 종목이 상승 추세로 바뀌기 이전에 이 매수 표시, 즉 로켓 표시가 뜨고요. 하락 추세로 바뀌기 이전에 이러한 매도 신호가 뜹니다. 초보자분들은 그냥 이것 뜨면 매수, 이것 뜨면 매도 하면 됩니다. 현물과 선물하시는 분들 모두 다 이러한 포지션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나만의 무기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저는 이러한 무기를 통해서 지난 십일 년 동안 시장에서 감사하게도 퇴출되지 않고 트레이딩을 이어오고 있으며 지난 사 년 동안 문제없이 방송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로켓 지표를 여러분들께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다만 이거를 그냥 공유 드린다 했을 때는 여러분들도 워낙 이 코인 유튜버 시장이 구설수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정말 의심의 눈초리로 볼 겁니다. 그냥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단순 진짜 referral 팔이 아닙니다. 저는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고 생각하고 대가 없는 호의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러한 로켓 지표를 이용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코주부와 직접 실시간 정보 및 매매일지 공유를 제가 아까 보여드린 오늘의 코인 스토리 텔레그램 방에서 이렇게 직장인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정보를 말씀드리고 로켓 지표를 통한 여러분들이 홀로 성장할 수 있는 시장 대응법 기회를 제공해드립니다. 이 모든 목적은 바로 코주부의 독립 트레이더 프로젝트, 즉 코인 투자대회 단체전 우승입니다. 이 코인 투자대회 단체전에 나가서 우승을 해서 여러분들과 우승을 한 팀에게 주어지는 각종 혜택을 또 기쁨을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제 트레이더로서의 오랜 꿈이자 사실 이 단체전에 나가서 우승하는 팀들이 너무나 부러웠습니다. 이 모든 혜택은 내년에 있을 이 단체전 실전 투자대회에 참가하는 모든 분들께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 로켓 지표를 여러분들께 공유 드리는 겁니다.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댓글 입력하시면 이러한 링크 하나가 뜹니다. 이 링크에 보면 코주부의 로켓 지표 플러스 히든 종목 체크, 여러분들 전화번호 이렇게 입력하시고 제출 눌러주시면 저 코주부가 로켓 지표 플러스 독립 트레이더가 되기 위한 공부방 링크를 즉시 그리고 직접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여러분들 시장의 파동은 있어도 시련은 있을지언정 실패는 없다. 이 어마어마한 파동과 고난을 견뎌내는 무기를 저는 여러분들 손에 쥐어드렸고, 이 무기를 휘둘러 보느냐 마냐는 여러분들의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제가 뭘 했어요? 여러분들이 진짜 궁금해하시는 알트코인 시장 알려드린다고 했죠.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더리움 차트예요. 제가 아, 이 관점 계속 며칠째 바뀌지 않고 있는데, 이더리움 비트코인보다 상황이 좋지 않다. 점점 일봉상 의문구름대 전고점을 돌파할 만한 확실한 수급 주체 보이지 않는다. 이러한 시황 자체가, 제가 말씀드렸던 시황 자체가 여기 있는 그대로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그래서 지속적으로 이더리움 숏포지션에 대한 매매일지를 저희 오늘의 코인 스토리 방에서 계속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 모든 것들은 이러한 지표를 토대로 저만의 관점을 입혀서 매매를 하고 있는 겁니다. 즉 이더리움도 사실 이 일목 구름대를 보면 이렇게 의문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더리움이 반등 중에도 이 미래를 보는 지표인 일목 구름대의 구름대가 의문으로 형성이 되어 있다는 뜻은 이 반등의 크기가 미약하며 결국엔 가짜 반등일 수 있다라는 강력한 근거가 되기도 합니다. 즉 이러한 의미에서 봤을 때 이더리움이 이렇게 삐리삐리한 모습을 보이면 알트코인들도 자연스럽게 어려워질 수밖에 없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더리움도 결국에는 저는 어디를 보고 있냐, 비트코인과 비슷한 흐름대로 다시 한번 이 전저점을 이탈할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하며, 여기 하단의 빗각 라인, 이더리움이 약 삼 년 동안 매물대가 쌓인 자리인 바로 삼천이백 달러에서 삼천오백 달러 부근을 현재 기다려볼까 합니다. 즉 여기서 무조건적으로 반등한다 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손절이 짧고 내가 죽을 자리를 아니까 이게 무섭지 않은 거거든요. 손절은 짧고 그래도 길게 포지션을 가져갈 수 있는 영역대가 바로 저는 이 부분이다. 즉 손익비가 좋은 라인이다 라고 관점을 전달해드리고 싶은 겁니다.
비트코인 dominance를 한번 봤을 때 현재 dominance가 순간적으로 육십삼 퍼센트까지 지난 급락 때 다녀왔습니다. 한번 장가를 갔다 왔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로켓 지표가 또 떠있죠. 이 추세로 봤을 때 비트코인은 빠른 시일 내에 또 기술적 분석으로도 그렇고 이미 자 어때요? 제가 말씀드렸죠. 이 음운구름대가 얇아졌어요. 벌써 또 양운구름대로 변질이 됐습니다. 그러면 어때요? 다이어트 쫙 한 거죠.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뚫고 나가기 편해진다고요. 그렇게 되면 알트코인들은 지금보다 냉정하게 봤을 때 조금 더 어려워질 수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직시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리플 같은 경우도 봤을 때 지금 양운구름대가 생겨나다가 갑자기 이렇게 쭉 빠져버렸어요. 그럼 이 뜻은 반등폭이 여전히 제한적일 수 있고 한 번 더 밑으로 털어낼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인다는 말씀을 제가 지속적으로 드리고 있는 거예요. 사실 이 메이저 알트코인들 다 상황이 대부분 다르지 않거든요. 솔라나도 보면 결국에는 이 음운구름대로 이렇게 변질이 돼 있는데 이 음운구름대가 두껍게 양운구름대로 일단 유지가 되어야 됩니다. 그 전까지는 뭐 메이저 종목들 더할 나위 없이 뭐 이것저것 가릴 거 없이 한동안 하락 추세로 진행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인다. 자, 업비트 종목들을 볼 때 지금 바닥권에서 과하게 빠져버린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펌핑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함부로 건들지 마세요. 왜요? 제가 말씀드렸죠. 이 일목 구름대상 밑에 위치하고 있는 종목들은 여전히 어디 위치해 있다? 하락 추세 안에 위치해 있다. 그러면 사실 이렇게 상승이 하더라도 급하게 이렇게 윗꼬리를 쫙 달고 내려올 가능성이 매우 커 보인다는 거죠. 즉 지금 나오는 이런 순환매의 상승은 절대 건강한 상승이 아니라는 소리입니다. 즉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어떤 매매 전략을 취해야 되냐. 건강하게 이 일목 구름대 위에 캔들이 형성되어 있고 비트코인이 하락하는 와중에도 상승 추세를 유지하는 종목들을 골라서 매매를 해야 된다. 제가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뽑고 뽑고 뽑아서 오늘 로켓 지표가 진짜 실전에서 사용 가능한지 검증할 수 있는 오늘의 히든 종목과 내가 진짜 독립 트레이더로 믿고 따라가기에 이 사람이 부족함 없을까 하는 종목 제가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뽑아왔습니다. 바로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현재 양운구름대 안에서 차분히 차트가 형성되어 있고 저점을 계속 높여가면서 비트코인이 하락하는 와중에도 너무나도 잘 버텨줬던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이 종목 당연히 업비트 종목이고요. 이 종목 트레이딩 뷰로도 봤을 때 이쁘게 로켓 지표가 발현이 돼 있으면서 거래량 또한 차분히 들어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러한 히든 종목까지 얻어가시는 방법, 하단에 보이시는 댓글 클릭하시고 링크 입력하시면 코주부의 로켓 지표 플러스 히든 종목 체크, 여러분들 전화번호 이렇게 입력하시고 제출 눌러주시면 저 코주부가 즉시 그리고 직접 이 로켓 지표와 고무빵 또 히든 종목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워렌 버핏이 말했죠. 절대 돈을 잃지 마세요. 두 번째도 첫 번째 룰을 잊지 마세요. 내가 일단은 살아남아야 그 다음이 있습니다. 근데 이걸 살아남기 위해서는 뭐다? 여러분들은 남한테 의지하지 않는 본인만의 무기와 원칙이 필요하다입니다.